매일 아침 생활에 생생하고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라디오 정보 오늘은요, 시카고 한인사회 최대 채용 대행 에이전시인 iCareer Solution의 박원용대표와 함께 올해 미국 채용 시장의 트렌드와 각종 취업 정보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원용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미국 채용 시장 트렌드 요즘 어떤지 정말 궁금합니다. 뭐 작년만 해도 아마 뭐 고용률이 굉장히 호조를 보이고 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요. 또 그런 만큼 또 실업 수당을 청구하는 율도 저조하고 굉장히 뭐 최저 수준이다 이런 뉴스를 저희들이 전해드렸는데요.
네네.
올해는 어떤가요?
네, 뭐 올해도 사실 많이 그러한 좋은 전망들이 나오고 있지만 chicago 지역에 있는 저희들이 피부로 느낄 때는 아직도 좀 많이 좀 힘든 상황이고요.
네. 아직도요?
네, 앞으로 더 좀 많은 일들이 좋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실업률 또한 지금 사실은 연방 정부에서 그 실업 수당을 좀 줄이고 기간을 줄였기 때문에 어차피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어서 취업률이 좀 떨어졌겠죠, 사실은.
네. 아, 그런 영향이 조금 있습니까? 네.
네네.
그렇군요. 요즘에는 사실 모든 일들이 이 웹에서 이루어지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채용 시장들도 굉장히 웹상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요즘은 청취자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좀 뭐든지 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페이스북이라든가 또 링크드인처럼 개인적인 것은 물론 비즈니스 관계의 인증 네트워크도 이제 온라인, 뭐 SNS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이런 온라인 및 SNS 기반의 취업 정보 및 채용 시장은 앞으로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내다 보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뭐 최근 들어서 이제 인공지능이 나타나서 이런 인류의 큰 위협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뭐 주장도 있었고요.
네네.
일반 이제 인간들의 일자리를 AI가 많이 위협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시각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뭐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또 분야도 있고 앞으로 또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는 그러한 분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AI, 즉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네.
이러한 그 기반을 둔 그 산업이 미래의 일을 바꾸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패스트푸드, 오더하는 시스템, 특히 우리가 뭐 맥도날드 가보면 내부에서 오더하는 게 아니라 예, 예, 그렇죠.
키오스크 같은 데서 하시죠. 예.
밖에서 이렇게 오더를 하고 또 세탁소도 대형화되면서 자동화되고 또 웨어하우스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자동화가 그 기본적인 그 뭐 아주 기초적인 뭐 인공지능에 그 기반을 둔 비즈니스라고 사업 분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보면 로봇과 그 인공지능이 향후 한 10년에 걸쳐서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네.
특히 금융, 회계, 교통, 유통, 제조업종이 30%를 넘는 일자리가 자동화로 대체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인공지능의 그러한 등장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업종은 그래도 있는데요.
네.
병원, 레저, 건설, 교육, 의학, 헬스 서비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의 BBC 방송이 최근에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BBC 방송은 그 인공지능과 그 로봇이 많은 산업에서 인간을 대체하게 되지만 무엇보다 사람의 감정이 중요한 직업에서는 로봇이 인간을 대체할 수 없을 것이다라고 전망하고 특히 인간을 실제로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AI는 인간과 거의 경쟁할 수 없다고 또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정이 중요한 직업군이 사실 뭐 예술가라든가 뭐 그런 직업군들이 많이 속해 있는데요.
네네. 네네.
근데 사실 현재 그런 예술가들이 처해 있는 현실이 그렇게 장밋빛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뭐 예술도 여러 분야가 있지만 사실은 뭐 일반 우리가 얘기하는 순수미술 같은 경우는 물론 이러한 뭐 인공지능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겠지만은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우리가 얘기하는 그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그러한 예술들은 예, 상당히 좀 위협을 예, 받고 있겠죠.
네. 영향은 안 받지만. 네. 네. 그런 산업들은 앞으로 좋을 것이다. 아, 위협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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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그 외에도 요즘에는 뭐 모바일 웹을 통해서도 일자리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네네.
뭐 그런 분야의 업종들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까?
이제 이거는 사실 모바일, 우리 스마트폰을 이제 대부분 갖고 있는데요.
네.
저희들이 이제 사실은 요즘은 뭐 노트북보다는 스마트폰으로 이용해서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뭐 앱도 있고.
네.
그래서 지금 모든 그 회사에서도 그 잡 포스팅 할 때 그 웹 기반을 두고 모바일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잡을 서치하고 또 잡을 지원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쉽게 아무 곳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잡을 서치하고 또 이력서도 그러한 그 모바일 통해서 보낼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그러한 지금 기능이 강화되고 있고 저희들 포스팅하는 모든 많은 분들이 또 웹사이트 그 모바일 통해서 지원하게 되고 그게 요즘 네, 대세인 것 같습니다.
아, 지원도. 네. 네.
그래서 요즘 모바일을 통해서 잡 서치 지원 그게 상당히 활발하게 또 모바일 그러한 기능을 잘 모르는 분들은 요즘 정보에 조금 예, 좀 민감을 좀 정보에 더 많은 노출이 필요할 것이라고 좀 봅니다.
그렇군요.
예.
그런 만큼 어떻게 보면은 이 채용 과정에 있어서도 조금 더 투명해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지금 뭐 사실 온라인으로 그 기반을 두다 보니까 자기가 지원한 그러한 그 포지션에 대해서 과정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고 상황을 그리고 또 취업의 유무, 당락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네.
물론 한국은 뭐 그렇게 많이 되고 있죠. 또 미국에서도 이제 그러한 것들이 진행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면 본인이 어떻게 지원하고 어떻게 인터뷰가 진행되고 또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쉽게 투명하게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좋은 뭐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우리 한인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제 한인분들이 요즘에 가장 많이 찾으시는 직업군은 어떤 직업군들인가요?
아, 뭐 각 지역마다 다 틀리겠죠. 뭐 캘리포니아나 뭐 시카고나 아니면 각 지역에 있는 특수한 산업에 따라서 찾는 그 분야가 좀 틀릴 수 있겠지만 시카고 지역에서는 일반 사무직의 그 포지션을 제일 많이 찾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뭐 회계, 지금 회계 뭐 펌도 많고 각 모든 회사에서는 회계 분야가 부서가 있기 때문에 회계 인력을 많이 뽑고 있고요.
네.
또 저희 시카고 지역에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그 물류 그쪽에 운송 쪽에 직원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고 뭐 IT 그리고 영업 기계 뭐 금융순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시카고에서는 영업 사원을 상당히 뽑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영업 사원을.
영업사원이요.
그래서 영업 사원이 글쎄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하겠죠.
네.
영어도 잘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또 기술도 있어야 되겠고 또 많은 분들이 영업 사원에 대한 조금 좋지 않은 그런 인식도 많이 갖고 있지만 사실 미국에서 저희들이 생각할 때 가장 유능한 사람들은 세일즈 분야를 많이 찾고 있고 능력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많이 주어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좀 능력이 있고 본인이 성향이 좀 활발하고 대인 관계에서 상당히 중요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는 분들은 세일 쪽에 진출하는 것도 상당히 좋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이것과 역시 맞물려서 들어가는 질문이긴 한데요. 우리 한인들이 취업하시기에 제일 좋은 분야, 좀 추천하고 싶으신 분야가 있으시다면 어떤 분야가 있을까요?
아, 네, 뭐, 저희들, IT 분야겠죠, 사실은. 뭐 AI 뭐 그쪽도 사실 IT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IT하고 그리고 엔지니어링 그쪽도 많이 지금 하는 한인분들이 또 선호하는 그런 포지션이고 연봉 또한 일반 인문계 계통과 또 엔지니어링 그 포지션에 비할 때 적게는 1만 불에서 2, 3만 불까지 초봉이 차이 나는 그러한 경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부모님들이 엔지니어 엔지니어 되는 게 <laughs> 자녀들한테 그렇게 많이 주문하고 있는데요.
네. 차이가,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원하는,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예, 그러한 것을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적성이 맞아야 되겠죠. 네. 요즘에 뭐 가장 뭐 유망 분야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한국 분들이 많이 진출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예, 지금 뭐 우리 지금 방 말씀하셨다시피 뭐 한국 분들이 사실 뭐 기술이 좋잖아요. 그래서 IT하고 또 엔지니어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사실은 이제 한류 뭐 여러 가지 한국이 상당히 많은 지금 현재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떠오르는 나라 아니면 대세.
네.
요즘 올림픽도 하고 상당히 그 많이 세계화가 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요.
예.
이러한 그러한 그 미국 회사에서 한국과 같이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기업들을 한번 찾아 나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 회사에서는 한국어를 잘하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사람들보다는 채용에 유리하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유망한 분야는 미국 회사지만 한국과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글로벌 그러한 비즈니스 그런 회사들하고 그런 데서 자리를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셜 그리고 모바일, 클라우드, 데이터 분석 그리고 인공지능, 헬스케어 그러한 이런 전세적으로 성장하는 분야들이 뭐 유망 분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미국 내에서 취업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준비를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뽑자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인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맥이요?
예, 네.
네.
특히 한국은 뭐 인맥이 상당히 뭐 한국도 중요하지만 한국은 그래도 공채가 많잖아요.
네.
공채가 많아서 시험을 보고 또 인터뷰를 통해서 취업을 하게 되는데 미국에서는 취업을 위해서 공무원 빼놓고는 시험을 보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인맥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취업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이 또 미국 내에서는 그 referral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추천 아니면 그러한 소개 그런 걸 통해서 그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의 친구라든가 또 아는 분을 소개해서 예, 그 회사로 와서 인터뷰를 보게 한다면 잘 모르는 사람이 지원했을 때보다는 많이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네. 음.
가산점이 붙는다고 할까요?
네.
그리고 또 로컬에서 있기 때문에 멀리서 오는 분들의 뭐 인터뷰를 위해서 비행기 값이라든가 그러한 경비, 그리고 나중에 취업됐을 때 이사를 오게 된 relocation assistance, 그러한 이사 비용까지도 지불하면서 멀리서 데리고 오지 않아도 그러한 그 경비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자기 회사의 직원이 소개하는 그러한
네. 네. Referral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referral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referral 내부에서 하게 되면 employee들이 referral 하게 되면 또 서비스 비용이 줄어들기도 하고 그분들한테 다시 뭐 그러한 referral fee를 준다든가 그래서 그런 직원들한테 어떠한 뭐 리워드 상금도 주고 또 보너스도 주는 그런 형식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자, 일반적인 이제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미국 기업에서 채용 과정은 어떻습니까?
네, 미국 채용 과정은 한국 기업 또 한국에 있는 회사들보다 상당히 길은 편이죠.
긴 편이에요.
예, 길고 아주 여러 가지 요구하는 상황도 많고요.
네.
학력이라든가 아니면 background check이라든가 그리고 추천서라든가 그런 기본적인 신분 절차를 확인하는 기간이 길고 그리고 인터뷰 과정에서도 first round, second round, final 뭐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걸쳐서 가고 있고 특히 좀 높은 포지션은 더 이러한 그 인터뷰가 많이 진행이 되고 상당히 좀 2달, 석 달 뭐 그 정도 걸리지만 특히 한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빨리빨리 인터뷰가 진행되고 빨리 결과가 나옵니다.
네. 네.
오늘 하루 오늘 인터뷰에서 바로 저녁 때 결과가 나오는 데도 있고요.
오늘 바로 채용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 이유는 사실은 시간을 두고 좀 체계적으로 인력을 이제 뽑아야 되는데 좀 급하게 하는 뽑다 보니까 그러한 좀 일들이 많이 발생해서 어떤 면에 있어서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빨리 결정나면 좋지만 그래도 좀 더 이렇게 준비 기간을 거쳐서 인력이 필요한 그러한 뭐라 계획을 세워놓고 인력을 보강하고 그러는 것이 좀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요즘은 이제 세상이 점점 더 이제 작아지면서 글로벌화 되다 보니까 뭐 여러 비즈니스들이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양한 나라들과 함께 이렇게 복합적으로 아우러져서 진행이 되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뭐 다른 나라 언어를 뭐 배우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
어떻게 하면은 이 채용의 가능성을 좀 높일 수 있는지 그 뭐 자세한 팁을 좀 <laughs> 전해 주시죠.
네네. 아, 예, 지금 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모든 이제 산업 그리고 그러한 비즈니스는 글로벌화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글로벌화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언어적인 문제겠죠.
네.
네, 물론 이제 그 이후에 문화, 뭐 언어도 하는 문화에 섞일 수 있겠지만 그러한 언어, 이중 언어를 하는 직원 그리고 예를 들면 미국 기업이 한국에서 진출하고 싶다고 하면 한국에서 경험이 있는 분들, 그리고 또 한국 문화를 알고 또 다국적 기업에서 일을 했던 분들, 그런 분들을 많이 선호하고 있고 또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고 하면 사실 기본적으로 우리 한인분들은 한국어, 영어를 하기 때문에 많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2세들이나 2세 분들한테도 지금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이 나중에 후에 취업에 있어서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
네. 네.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이중언어를 하나를 더 한다고 하면 미국 기업 같은 경우는 1만 불, 2만 불 정도도 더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많이 있어서 이러한 이중 언어를 또 한국 회사들은 대부분이 또 이중 언어를 하는 사람을 찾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아, 언어의 차이가요? 네. 찾으시죠. 네.
예, 그래서 안타까운 거는 영어는 상당히 잘하는데 한국어를 못해서 취업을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네, 네네,
그렇군요. 자, 박원용 대표는 이제 시카고에서 이런 recruiting 회사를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회사를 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네.
네, 그런 분들에게 미국 취업을 준비하면서 어떤 조언을 좀 주고 싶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제가 recruiting 회사를 회사가 아니라 저희 recruiting 회사를 에 보면 저희들만이 갖고 있는 그리고 외부에 그게 잡 포스팅이 되지 않은 그러한 포지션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들에게 딱 요거를 그 exclusive라고 하죠.
네.
저희들한테만 딱 그 계약을 줘서 저희들 내부적으로 저희들이 뽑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아니더라도 chicago 도처에 있는 그 recruiting 회사에 잘 문의하면 그분들이 갖고 있는 우리가 밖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퍼블릭 인포메이션을 볼 수 없는 그런 잡 포지션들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recruiting 회사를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또 네트워킹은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몇 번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데 이러한 그 네트워킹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링크드인을 잘 활용해서 본인들의 그런 프로파일 업데이트를 잘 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같은 recruiter들이 찾아가서 예, 그 진짜 recruit를 할 수 있도록 그 본인이 잘 관리를 하면 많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chicago 지역에서 우리 ISee Career Solution을 통해서 이렇게 찾고 계신 포지션들이 많이 열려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이 시간을 통해서 이 포지션에 대한 정보를 좀 공유해 주시죠.
네, 뭐 각 그 포지션에 대한 회사를 예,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희들이 confidential하게 진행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요.
네.
뭐 저희 회사는 사실은 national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저희들 클라이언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시카고에 있기 때문에 시카고에 있는 오픈되어 있는 포지션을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 예, 버널 힐스에 있는 그 전력 자동화 산업 한국 지사죠, 미국 지사죠. 그런 곳에서 마케팅 assistant를 뽑고 있고요. 연봉은 뭐 4만 불에서 5만 불 정도의 신입 또 경력을 1, 2년 정도, 3년 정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을 찾고 있고요. 그리고 링컨샤이어에 있는 이것도 한국 지사입니다. 미국 지사인데요. 한국 본사의 미국 지사인데 기계 또 마케팅 영업을 하는 그러한 회사고 그리고 이 회사에서는 sales coordinator를 뽑고 있고요. 연봉도 한 4만 불에서 6만 불 사이, 경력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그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부엌용품, 오븐, 뭐 프라이어 여러 가지 그런 가전제품을 취급하고 온라인 쇼핑 또 그리고 distribution 그렇게 하는 상당히 큰 회사인데요.
네네.
그 회사에서는 구매, 회계, 전기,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그러한 직원들을 뽑고 있고 위치는 뭐 리버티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투자 회사에서 Executive Assistant라고 해서 샴버그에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는 또 연봉도 5, 6만 불 정도 되는 대부분이 뭐 다 5, 6만 불 상당히 괜찮은 예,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 그 신입 경력 다 찾고 있고요. 또 보험회사에서 Customer Service and Claim Specialist 예, 마운트 프로스펙트 위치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헤어 및 그 chemical 한 product 하는 그 회사에서 sales를 뽑고 있습니다. 위치는 나일스고요. 그리고 기계 및 OEM 제품을 수입하고 세일하는 그러한 그 벤슨빌에 위치하는 회사에서 sales manager 연봉은 5만 불에서 10만 불 정도 상당히 편차가 있겠지만 그리고 LG 계열의 packaging 회사에서 구매 볼링브룩에 위치하고요.
네.
그리고 여러 이제 다른 포지션이 있는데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오면 있고요.
아, 네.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
웹사이트 정보, 전화번호 한번 알려주시죠.
네, 웹사이트는 www.iseecareers.com이고요.
네.
이메일은 job@iseecareers.com, 전화번호는 847-749-5888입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시카고 지역에서 다양한 채용 recruiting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iCareer Solution의 IC Career Solution의 박원용대표와 함께 미국 채용 시장 트렌드와 취업 정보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전해주신 박원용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